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모든 성인 대축일입니다. 사도신경 후반부를 함께 바쳐보실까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네, 여기에서 모든 성인의 통공은 어떤 의미일까요? 한마디로 성인들의 공이 통한다는 의미입니다. 통공은 라틴어로 communio라고 하는데요. 친교, 나눔 이런 의미입니다. 영성체도 라틴어로는 communio인데요. 주님의 몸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주님과 일치하고 공동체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인의 통공은 라틴어로 communio sanctorum이라고 합니다. 라틴어에는 공이라는 단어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성인들이 영적 도움을 주고 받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성인은 천국에 계신 성인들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신자 전체를 의미하는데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신도, 즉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인의 통공은 천국과 지상과 연옥교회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 지상, 연옥을 예전에는 천상교회, 지상교회, 단련교회라 불렀는데요. 2009년에 각각 승리교회, 순례교회, 정화교회로 용어가 바뀌었습니다. 즉 천국은 승리교회, 지상은 순례교회 또는 투쟁교회, 연옥은 정화교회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세 교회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계신 성인들께 기도를 드리고 연옥에 있는 영혼을 위해서도 기도를 드립니다. 예전에는 이것을 공로의 개념으로 파악했기 때문에 성인들께는 남는 공로를 나누어 달라고 청하고 연옥 영혼에게는 우리의 공로를 나누어 준다 생각해서 통공이라 불렀던 것입니다. 오늘 모든 성인의 날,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은 천국의 승리교회와 지상의 순례교회가 연결되어 있음을 기념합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성인들의 통공 안에서 한 사람의 죄가 다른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었던 손해보다 한 사람의 거룩함이 다른 사람들에게 끼치는 선익이 훨씬 더 크게 된다고 말합니다. 언뜻 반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든 성인들께서 2000년 동안 우리에게 주고 계신 선익을 생각해 볼 때 이 말에 동의하게 됩니다.
제1독서인 요한묵시록은 천국에 계신 성인들에 대해 말하는데요. 우선 천사가 하느님의 인장을 가지고 올라와 하느님의 종들의 이마에 찍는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가 세례와 견진성사를 받을 때 성령의 인호를 받게 되는데요. 성령의 인호는 바로 하느님의 인장으로서 우리 영혼에 하느님의 인장이 새겨지면 종말의 때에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이 인장은 하느님의 인감 도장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이 도장이 우리에게 깊이 새겨져 결코 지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묵시록은 이 인장을 받은 이들의 수가 14만 4천 명이라고 말합니다. 14만 4천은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인데요. 열둘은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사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구약과 신약의 하느님 백성을 의미하고 천은 많은 수를 상징하기에 그 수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민수기에 의하면 이스라엘 군대에서 한 지휘자 아래에 있을 수 있는 가장 큰 단위의 수가 1000이었는데요. 하느님의 명령에 따른 전투에는 하느님께서 함께 싸워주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1000이라는 숫자에는 하느님 안에서 온갖 역경을 거슬러 승리한 사람들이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로 가운데 하나가 저들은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의 긴 겉옷을 깨끗이 빨아 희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피로 빨았는데 어떻게 희게 될까요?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어떤 희생의 피는 사람과 물건들을 정화하는 제사적 기능을 수행하게 하는데요. 이 정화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완성됩니다. 성금요일에는 붉은색 제의를 입지만 부활 대축일에는 흰색 제의를 입습니다. 예수님의 붉은 피로 온 세계가 깨끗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손에 야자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이는 승리 후에 기뻐하는 모습을 상징하면서 초막절 축제를 연상하게 합니다. 우리 124위 순교 복자 기념화에 복자들께서 야자나무 가지를 들고 계신 것이 떠오릅니다. 천상의 승리교회가 이처럼 승리를 기뻐하고 있다면 지상의 순례교회 또는 투쟁교회는 어떠한 상황일까요? 제2독서가 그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주시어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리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아직 최종적인 승리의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였지만 이미 하느님의 아들, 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받게 되는 갖가지 시련과 유혹은 내가 하느님의 아들이고 딸이라는 사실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느님의 딸이고 아들이며 그렇기에 하느님을 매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우리가 예수님처럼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또한 그분께 이러한 희망을 두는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순결하신 것처럼 자신도 순결하게 한다고 요한일서는 말합니다. 이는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의 겉옷을 빨아 희게 하였다는 일독서의 말씀과 연관됩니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8개의 참 행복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참 행복 모두 성인들의 삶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순교자들을 공경하면서도 나도 순교할 수 있는지 질문 받으면 난감해합니다. 프리마시우스 교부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의한 순교자는 아닐지라도 내적인 품성으로 말미암아 하느님 앞에서 순교자로 입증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내적인 품성으로 말미암아 하느님 앞에서 순교자로 입증되는 사람의 길을 보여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아들, 딸이 아니라고 말하는 모든 유혹과 시련을 거슬러 하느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로 오늘을 살아갈 은총을 청하며 천상에 계신 성인들께 전구를 청해야겠습니다.